빗소리.
진짜 온몸이 다 젖어가지고.
오랜만이야. <laughs> 기진맥진.
기진맥진.
규인이가 준 애호박과 이건 고추.
애호박이랑 청양고추.
애호박도 들어줘.
애호박도 들어줘.
애, 애호박.
애호박.
고마워.
애호박 내려놔. 고마워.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소주 양을 좀, 어, 좀 적기도 하고.
좀 더 따라줄까?
아니야, 일단 이 잔은 그냥 먹자.
괜찮아 뭐.
여기까지. 아, 그게 아니고 잔마다 양이 달라.
<laughs> 랜덤이야.
여기서 해줘. 짠. 맞아, 맞아. 아, 맛있다.
아, 개처리.
맛있어.
근데 요즘 아직도 그 어린애들 술 먹잖아요. 썩더라.
아, 이거?
아,
나 그거 하다 아빠 혼났잖아.
왜요?
아빠가 이제 유리가 나온대, 유리 조각이
아, 맞아, 맞아.
아.
바닥에서. 그래서 그래도 다 이렇게 해. 이러고 이제.
네.
그러니까 말 겁나게 안 들어.
그래가지고 그 어린, 어린 친구들이랑 술 먹으니까 그렇게 하더라고. 이렇게 딱 하나하나 이렇게 먹을 때마다 이러고 있는 거야.
그지, 그지? 다 이렇게.
항상 빠지는 게 싫던데.
아, 그래? 하나만 계속 먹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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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예. 뭐 그 영수증 따로 뽑아주시는 거 아니야? 우와. 다시?
어, 은근히 너 네 목소리 나오니까 좋지, 영상에.
<laughs> 웃겨.
그래도 규인이 thank you. 규인이는 나, 나온다.
친절한 주인공.
나오기 싫다고, 힘들어서 나오기 싫다 해도 자기가 나,
아, 그러게.
웬만하면 잘 나와요, 그게.
자기가 나올라, 나오다가 나가자 하면 나오네. 우리 진주는 개정색하고 말해. 아, 나 오늘 진짜
그냥 형이 나, 근데 약간 은근히 나오는 걸 좋아하긴 해, 한국인이.
눈치 봐야 돼, 그래서. 아.
내, 내가 봤을 때 다혜는 싸움을 좋아해.
아까 호전적이긴 해.
그러니까 댓글창 내가 들어가는 이유 알거든? 그 남들이 싸우는 걸 보고 싶은 거야.
음.
진주 이거 다 먹어봤어?
응.
앞에 있는 것만 먹는 거 아니야?
종류별로 먹었어.
그래? 너네 내, 내 욕하고 들어왔지?
아니야.
그러면?
그럼 내가 갈게.
막, 막내에게는.
어, 일 얘기하다 왔어.
아.
아, 마이크 켜고 왔다, 저거. 너가 다 들을 수 있어.
아, 맞네?
아, 그래?
안 돼.
<laughs> 밤을 새서라도 듣는다.
아니야. 일 얘기하다 왔어, 일 얘기.
<laughs> 밤을 새서라도 듣는다.
일 얘기하고 왔어, 일 얘기.
한잔해. 자, 우리 이제 소주로 왔습니다, 모두가.
아, 근데 나는 그 있어. 손님들이 그렇게 막 이렇게 컵이나 이런 거 깨잖아요. 안 쳐줬으면.
왜?
아니 설거지 설거지 한다고 이렇게 하는데 내가 이게 이렇게 막 씻다가 떨어뜨렸어 이거를.
봤어? 이래.
다치진 않은 거잖아.
아, 안 다쳤는데 얘가 이거 못 쳐서 날라갔어.
일부러 이거 말 안 하고 있다. 우리 둘 만났을 때 일부러 말하는 거야. <laughs> 나 이거 안, 안 혼날라고.
난 한 번에 깬 적이 없거든, 다.
예, 너부터 줄게. 일 차, 일 차에서 이만큼. 고맙습니다. 이제 일 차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진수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나 배불러. 나 진짜 배불러.
나도 내 번호 없이 되는 거 내가 할 거 아니야.
내가 잡을 수 있는. 네네 맞아요.
내가 뭐 음료수 먹을 거야?
그거는 확실하게 잡고 가는 게
나?
먹어봐.
앞으로도
고민 좀.
아, 먹어봐.
진로 하나만 주세요.
멸치고지.
아, 추워.
언니 저 담요.
아직.
친구여서 왜냐면 저는
맞아.
어, 좀 봤어?
내가 이 새끼 봐라.
근데 나는 아예, 아예, 가- 장난인 게 알지.
감사합니다.
이승기 괜찮아? 아 이승기가 신상이가 이승기. 이승기 왜 저러나 모르겠다.
저는 내가 볼게.
<laughs> 맞아.
언니가 은근히 추위를 많이 타는구나.
나? 아니야, 난 추위도 많이 타고 더, 어, 더위도 많이 타.
아니야, 진짜 추워. 여기 추워. 한, 한 삼 초마다 춥고 덥고가 바뀌어.
야, 아야.
배워갈 수 있을 거야.
왜?
그런 거에 대한 욕심.
어.
뭐냐?
진짜 그 곤약도 괜찮아. 아, 근데 곤약 있어.
있어?
어.
토할 것 같아.
토할 것 같아? 잠깐 나갔다 올까?
어, 화장실 한번.
담배 피게. 나 담배 피고 오게. 같이 갔다 오자.
어차피 이 모습을 누나는 편집을 하면서 자기 모습을 보게 될 거야.
맞아.
먼저
야, 우리 갈까? 먼저 갈까?
어.
먼저 가자.
먼저 가요. 내가 더 좋아하는 친구들
어, 어,
어느 정도 다 내 동생인데.
나 있어.
먼저 갈게.
누나 이거 챙겨.
어, 그래.
안녕. 봄이가 토할 것 같아서 집에 갈, 갈게요.
안녕. 걔 주정뱅이래요.
봄이 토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너무 힘든 상태임. 속이 아직도 울렁울렁거림. 다혜랑 규인이네는 그렇게 먹고 집에서 집에 홍게를 사가서 또 먹었다 함.
리스펙. 속이 너무 안 좋아서 콧물 터왔음. 콧물. 냄비에 물 올림. 불닭을 먹기 위해. 어.
완성. 오.
완전 꾸덕. 잘 먹겠습니다.
은경아. 올게 없어? 도르리 쌀 매운 쌀국수 시켰고 여기 또 먹어요. 쌀국수 또 먹게요. 먹겠습니다. 숙취가 온 부분.
음, 어, 숙취 세게 왔어.
어, 이건 기본으로 주나 보네?
음, 추가 안 해도 되겠다.
나는 할 건데.
아, 잘 먹었습니다. 해장 완! 아, 매워.
청모 갑니다. 제 친구 청모 가요.
맞습니다. 청모갑니다.
왜? 어때? 변했어?
그대로야.
그대로야?
그대로고 지금 공연하고 계셔.
공연?
어, 어. 관객수, 관객수 일곱 명.
일곱 명?
어. 지금 공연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
<laughs> 아, 유형이다. 안녕하세요. 이거 찍으면서 가야겠다.
<laughs> 민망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오랜만. 어.
십사만 원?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
나쁘지 않은데? 십사만 원. 몇 시간?
진수, 진수 낚시 할 줄 알아? 잘 못합니다. <laughs> 그냥
와, 축하해.
결혼 생활 어떤데?
나? 나 좋지. 행복하지. 나 살찐 거 안 보여?
원래 결혼 살
엄청 빠진 거 같다. 아, 뭐 먹어? 뭐 먹어야 돼?
뭐 했어? 했어? 아이고, 뭐. 우리, 우리 진짜 개웃겼는데.
이제 용구의 이름이 이제 불리기가 이제.
그쵸, 뒤에 용구까지 쓰려다가 너무 짧더라고.
아, 이게 뭐야?
한 장이야, 한 장.
근데 뭐가 문제인데?
내가 준 거 갖고 있어? 없잖아.
야, 그래도 준 날은 가지고 가야지.
너 뭘 찍냐 아까부터.
너 이거.
이 새끼 요즘 뭐 하니?
어, 하려고.
장 봤어요.
불닭 까르고 no sugar 콘 옥수수, 바나나, 양파리, 야채 타임, 매새.
진수가 육개장 사발면 먹고 싶대서 한 박스 사버림 여섯 개. 오늘 먹을 김밥 점심으로 먹을 거임. 순두부, 어묵, 어묵 많이 샀음. 짱 싸서. 이거는 어묵탕 해 먹을 거임. 어묵탕 해 먹으려고 산 거. 치즈, 치즈, 치즈 봄꼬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개 들었네? 뿅. 신발주머니 샀음. 아, 거의. 쿠팡에서 산 우리의 신발주머니. 오. 깨긴. 이렇게. 등에 매는 건가 봄? 귀엽다. 열심히 운동해보자. 육, 오늘 육, <clears throat> 점심 육개장과 김밥. 오늘 점심 육개장과 김밥. 너무 더워. 아, 왜 이렇게 땀이 나는 거지? 음, 처음 사봤음. 참치 마요 계란김밥. 쌀이 안 들어갔습니다. 아, 더워. 더워서 세수함. 찬물 세수. 눈물 샤워. 헉, 신기하네.
이렇게 쌀이 안 들어가 아예. 그거랑 육개장.
아. 읍! 김치. 저번에 산 거 상혜기님 김치. 김치 없이는 라면도 김밥도 먹을 수 없는 토종 한국인. 음, 싹굿. 오랜만에 먹으니까 존맛해.
음, 맛있네. 근데 약간 목 막힌다. 바글바글 끓음 어느 순간. 네? 데워놓은 카레물을 투하. 카레 완성. 엄청 맛있음.
카레 했습니다. 소고기 카레. 김치. 잘 먹겠습니다.
어, 이 소리.
으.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지?
응.
심지어 내가 카레가 땡, 땡겨 하지도 않아.
그러니까 너 카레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내가 안 하는 거야.
근데 오늘은 얘기하는데 카레가 좀 생각이 나긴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있어, 너는 딱. 이럴 때 먹어줘야 돼.
음, 맛있어. 음.
잘 됐어.
응. 완전 제대로구만.
마침 재료들이 지금 다 있으니까. 감자, 애호박, 고기, 양파.
음.
공, 공짜, 저, 공짜 저녁이야.
음.
그러니까 혹시 네 바지야?
아니지 않을까?
나, 내 건 아니야, 근데.
그럼 내 걸걸?
샀나? 이런 거? 샀었나? 한번 만져봐. 테무에서 샀었나?
난 모르겠어. 내 거 아닌 것 같은데?
난 아니야. 내 건 아니야.
확실히. 근데 누구 걸까? 네 거, 네 거야.
근데 사이즈가 딱 내 게 아닌 것 같은데?
여자 건가?
다 내 거 아니야?
다 할게 왜 있어, 여기.
뭐지? 이런 걸 샀었나, 테무에서?
응. 너가.
내가 샀었나? 반바지를?
응.
이건 봄이가 사준 건데.
응. 얼마나 좋아. 딱 일하고 와서 낮잠 샤워 싹 하고 낮잠 싹 싹 때리고 밥 싹 돼 있고.
와, 미쳤지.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음. 행복한 삶이지. 고생했어, 우리 봄이.
음.
짜장밥. 짜장밥이나 카레 하면은 연속으로 구워 먹어야 되니까.
아, 재미없으니까.
에. 네? 어, 저렇게 봤나?
아, 갑자기 이렇게 간지러워.
<laughs> 아니?
너 내 욕했냐? 속으로 욕했지?
아니, 얘기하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요?
속으로, 속으로.
동시에 못함.
어떻게 못할 수 있지? 이해봐, 이해봐. 축구하고 가게. 아우, 싫어. 아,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
이거 샀어요. 롤펜. 짜잔! 이걸로 삼겹살 구워 먹을 것임. 내일이나 내일 모레. 갑자기 차려진 회. 개웃겨. 내가 갑자기 뜬금이야, 근데, 그치?
근데 뭔가 토요일이라 나도
좀 아쉬워. 아, 근데 우리 이런 걸 이러면 안 되는데, 그치? 차라리 애니나 볼걸.
뭔가 좀 미안해가지고 나도.
나한테?
응.
나한테 미안하다고?
미안하지.
뭐가 미안해?
주말인데 내가 많이 쉬는 것도 아니고 거의 하루 쉬는 그런 느낌인데.
아, 이거 많이 주네.
그러게.
와, 이거 오백 원, 오백 원.
그치.
이게 오백 원.
진짜 많이 주시긴 한다. 참말로 좋아요.
강민경 그걸 한번 먹어봅시다.
아, 강민경 한번 먹어볼게. 어, 맞, 보면 간장도 있어.
아, 이런 거 할 때 항상 밥을 많이 넣는 거야.
어, 맞아. 사, 사진 안 찍었다.
어?
사진 안 찍었다.
그래? 에어카드 하고 하자. 밥 더 줘?
아니, 이 정도면 됐어.
사진 찍을래, 이제? <laughs>
이렇게 하고 광어.
광어.
어, 요놈, 요놈 봐라.
고, 고놈 괜찮다, 야. 난 요놈.
요놈 그치? 되게 그래 보이는데?
난 요놈.
요놈을 올리고.
가로로 싸야 되는 거였구나.
아니.
짠! 어휴, 시원하다. 음.
음.
음. 음. 괜찮은데?
음. 광어가 안 느껴지는데?
그니까.
<laughs>
광어가 좀 더 세야 돼.
응.
아, 락교는 안 넣어도 되겠지?
아, 락교를 왜 넣어?
락교 파리스 청고?
난 처음 넣을 거야.
어, 미니 청고 하나 넣어야지.
이거 써야지.
요만큼씩만 줄게.
히히.
곱창 통김?
응, 캔.
곱창, 곱창 통김.
고, 곱창 캔 김?
<laughs> 곱창김, 곱창김 캔?
곱, 곱창김, 곱, 곱창김 캔.
곱창김 캔 통.
곱창 캔 김.
곱창, 곱창, 곱창 통김.
곱창 캔 김.
<laughs> 김 캔, 맞아.
아, 곱창 김 캔. 짠!
무조건.
응.
겨울이건 여름이건.
응. 음.
음.
음. 맛있다.
음.
초장을 먹지 않기 위함인가?
음, 그런 것 같기도 해.
그지?
응.
이게 살이 찌니까, 사실.
근데 초장이 찐탱인데.
아니, 아니, 아니라니까? <laughs> 간장이라니까?
<laughs> 어, 전어 한번 먹어야겠다.
음!
왜 여름에 회가 더 땡기지?
그러니까.
<laughs>
회는 겨울에 먹어야 되는 건데.
맞아, 여름에 좀 피해야 되긴 하는데.
딴 건데.
하나 부르면 누나라고 밖에 부를 게 없을 것 같은데? 근데 내가 부를 일은 없을 뿐이지. <laughs>
음. 나는,
깔끔하니 좋아?
음, 묵은지랑, 이게 김이 좋다.
응.
진수, 근데 왜 요즘 그거 남방 안 입어? 그 입, 까만 건데 이파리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 휴가 때도 입고.
그럼 저 여행, 여행 가방에 있어.
응?
우리 신혼여행 가방에 있어.
신혼여행 가방에 있다고?
신혼여행 캐리어에 들어있을걸?
응?
안 꺼내주셨어서 안 있는 거야. 안 보여가지고. 나도 까먹고 있다가 최근에 생각했어.
신혼여행 가방엔 옷이 없어. 수영복밖에 없어.
아, 그럼 여기 있나 보다.
그런 자리가 진짜 너무 편해. 그러니까 애초에 막 걱정도 안 해도 되고 편하게 그냥 그냥 개소리나 칙칙칙 하다 한 사람만 개소리를 다섯 번만 하면은 한 이미 다섯 시간 넘은 거야.
너무 좋잖아. 그니까 그니까 어 어 어 어. 어 어. 그럼.
얼마나 편해.
그냥 그냥 미친 막 들어오는 거야. 아, 진짜 이거 진짜 얘밖에 살릴 수 없어. 살릴 수 없어. 얘를 살, 살려야 돼. 얘가 없, 얘는 우리의 주님이고 <laughs> 여기서
항상 에프피에스는 제렌이라고 무조건 그게 어
맞아. 그래서 진짜 본인을 잘 알고 본인의 성향을 잘 알면 이 게임이 너무 즐겁고 잘하고 싶어도 하고 싶을 때 간지나고 멋있는 거, 네 자기가 원하는 뭐 외형 이런 걸 고를 게 아니고 자기랑 잘 맞는 캐릭을 하는 게 최고야.
맞아. 근데 저거야. 이건 이기고 싶은 사람들. 이기고 싶은 사람들을 쫓아가는 게 맞고.
아.